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밤새 좋은 꿈 꾸셨습니까? 아마 오늘 내일 정도 해서 이번 주에 아마 여러분들이 좋은 종목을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잘 올 것 같습니다. 미국과 유럽이 단기적으로 많이 상승한 이후 약간 조정을 하고 있죠. 원래 이제 조정할 때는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서 조정을 하게 돼 있는 겁니다. 상당히 재미있는 양상이 펼쳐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매번 제가 지난 2011년도부터 강조했던 것처럼 약간의 조정이 강세장에서 오면 그때는 여러분들 현금을 가지고 있는 현금을 너무 빨리 진입할 필요는 없고요. 천천히 기다리고 있다가 아주 좋은 주도주가 싸게 나오면 풀 베팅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자, 6월 25일입니다. 수요일 주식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스피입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로 거기다가 이제 프로그램까지 가세를 해서 강세 마감을 보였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전거래 대비 19.43포인트 오른 1994.35를 기록을 했습니다. 개인이 2,519억 매도를 했음에도 외국인은 288억, 기관은 2,273억 매수를 보였는데 이날 기관 매수세에서도 연기금이 강했습니다. 1,396억 매수를, 국가 지자체는 661억, 금융투자는 385억 매수를 보였습니다. 프로그램은 차익거래가 35억, 비차익거래가 2,369억 매수를 보이면서 총 2,405억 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 강세 업종이 두드러졌죠. 전기전자가 1.7%로 아주 강했고요. 운송장비, 전기가스, 금융, 기계, 건설, 통신업 등 대부분의 업종이 강세를 보였고요. 반면 비금속 광물, 의료정밀, 운수창고 등 몇 개의 업종만 약세 마감했습니다. 시가총액 넘버 15등까지에서는 한 종목만 제외하고 전부 강세를 보였죠. 특히 그동안 약간의 조정을 보였던 한국전력이 3.6%, SK하이닉스도 2.8% 아주 강했고요. 시가총액 14위인 KB금융도 2.3% 오르면서 13개 종목이 강세를 보였고 네이버만 0.12% 나홀로 조정을 보였습니다.
자, 이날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는 10전 내리면서 1018원 40전으로, 달러 대비 유로는 0.0012달러 오른 1.3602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날 코스피에서 상한가 5개 종목을 포함해서 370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9개 종목을 포함해서 435개 종목이 조정을, 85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기관의 매도로 약보합 마감했습니다. 코스닥이 전거래 대비 0.47포인트 내린 529.49를 기록을 했는데요. 개인이 288억, 외국인이 47억을 매수했습니다만 기관은 이날 315억 매도를 보였죠. 프로그램 매매는 비차익 거래 위주로 92억 매도 우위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 혼조세가 좀 두드러졌죠. 출판 매체 복제, 일반 전기전자가 한 2%가량 내렸고, 통신 서비스, 방송 서비스, 인터넷 업종 등 약세 업종이 있었던 반면 음식료 담배가 한 1% 정도 강세를 보였고요. 오락문화, 제약, 통신 장비, 비금속, 의료 정밀기기 업종 순으로 강세 마감했습니다. 자, 이날 시가총액 상위 종목 가운데 약세 종목이 조금 많았죠. 셀트리온, 포스코 ICT, 성우하이텍 등 5개 종목이 강세를 보였고요. 포스코켐텍이 이날 보합을 보였습니다. 반면 SK브로드밴드, GS홈쇼핑, 다음 등 8개 종목이 약세를 보였는데, 자, 이날 코스닥에서 상한가 4개 종목을 포함해서 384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2개 종목 포함해서 540개 종목이 조정을, 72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유럽입니다. 독일 지표 부진 발표 후에 약간 혼조세를 보이는 모습이죠. 유럽의 증시가 상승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근데 이날 독일의 민간연구소 IFO의 6월 기업 신뢰 지수가 저조한 수주 발표로 약간의 혼조세 마감을 했는데요. IFO가 독일 6월 기업 신뢰 지수를 109.7로 발표했습니다. 시장 전망치 110.3, 지난달 기록했던 110.4를 모두 하회하는 모습이었는데, 전날 발표되었던 유로존 제조업 및 서비스업 구매자 관리지수 등도 전반적으로 약간 둔화된 모습이죠. 전문가들은 독일의 1분기가 예상보다 매우 강한 모습이었지만 약간의 일부 재조정이 있어서 원래 예상치를 조금 하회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유로존의 다른 국가들은 독일의 주된 수출 시장이긴 하지만 지역 일부가 펀더멘탈이 아직 경제적으로 펀더멘탈이 아직 취약하죠. 그래서 이런 결과가 나왔다라고 전문가들은 분석을 했습니다.
독일의 2013년 1분기 경제성장률은 0.8%로 유로존 전체 성장률 0.2%를 상회하는 좋은 모습이었는데요. 이날 얼마 전에 이날 마크 카니 영란은행 총재가 재무위원회를 통해서 영국의 임금 증가 추세가 불만족스러운 수준이다. 경제는 예상보다 많은 모멘텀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고용 창출 속도가 계속해서 견조한 모습을 보이고 고용 증가세가 여전히 기록적으로 속도를 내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이다라고 진단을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2주 전 조기 금리 인상에서 비둘기파적 입장으로 선회했다는 평가를 보였습니다. 조기 금리 인상을 하면은 주식시장이 약간은 조금 올라가는 폭이 좀 느려지겠죠. 다행히도 비둘기적 입장으로 아주 증시에는 좋은 호재로 작용했는데, 전반적으로 혼조세를 보이면서 범유럽권 스탁스 유럽 600이 전거래 대비 0.74포인트 조정한 345.57로, 독일의 뿌띠백은 14.49포인트 조정한 6,787.07로, 독일의 닥스 30은 17.16포인트 조정하면서 9,938.08을, 프랑스 객40은 전거래 대비 2.77포인트 상승한 4,518.34를 기록을 했습니다. 코메르츠방크, 로이츠 TSB, 도이치방크 등 유럽을 대표하는 금융주가 약세를 보였고요. 플랜트 시공업체 페트로팍이 신규 수주 감소 소식에 마이너스 1.77% 정도 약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스위스 다국적 농업기업인 신젠타가 몬산토가 회사 인수 고려 중 소식에 5.7% 급등을 했고요. 지구과학 농업기구인 CGG가 소시에터 제너럴이 회사 투자 의견을 중립에서 매수로 전환하면서 2.9% 강세로, BMW도 UBS가 회사에 대한 투자 의견을 매수로 전환하면서 2.9% 강세 마감했습니다. 자, 다음은 미국입니다. 악재와 호조 속에서 약보합 마감을 했습니다. 이라크의 지정학적 위기와 미국의 호전된 지표가 발표가 되면서 미국의 투자자들은 눈치 보기 작전이 팽팽한데요. 이날 존 케리 미 국무장관이 이라크를 이끄는 다양한 지도자에게 통합정부를 구성하는 주장을 하면서 상당히 긍정적인 분위기가 연출되는 듯 했으나 합의는 아직 미도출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존 케리 미 국무장관이 쿠르드 자치정부의 수도 아르빌을 방문해서 모든 종족을 아우르는 통합정부 구성 촉구했는데, 안타깝게도 뭐 이게 아직 단기에는 합의 도출하기가 좀 어려운 거죠. 예, 그들의 정치적인 이해관계가 있기 때문에. 콘퍼런스 보드가 발표한 6월 소비자 신뢰지수가 85.2로 5월에 82.2, 예상치인 83.5를 모두 상회하면서 지난 2008년 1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날 미 상무부가 5월 주택 판매가 4월 대비 18.6% 급증했다 발표를 했는데 이것 또한 6년 만에 최고치죠. S&P와 Case-Shiller가 공동으로 발표하는 4월 20개 대도시 주택가격 지수가 전년 동기 동월 대비 10.8% 급등을 했습니다. 3월에 12.4%, 전문가 예상치 11.4%를 약간 좀 밑도는 그 모습이기는 한데, 10개 대도시 주택가격이 전년 동기 대비 10.8% 상승하면서 아주 좋은 모습입니다. 계절적인 요인을 제거한 전월 대비 20개 대도시 주택가격도 1.1%가 상승을 했고요. 10개 대도시는 1% 상승하면서 괜찮은 모습이에요. 근데 이제 그 전문가들이 약간 분석을 하면서 금년에 주택 구입 능력이 상대적으로 상승했죠. 왜냐하면 뭐 주가도 계속해서 오르고 경제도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주택 가격하고 모기지 금리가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수요자들이 많았는데 단기적으로 부담을 좀 느껴서 더 많은 상승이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약간 좀 상승폭을 좀 줄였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자, 이날 특이하게 두 개 종목이 아주 실적 호조와 호 실적을 발표하면서 급등을 했는데, 특히 제약기업이죠. 브레덱스 파마슈티컬이 임상시험 단계에서 낭포성 섬유증 환자 폐기능 회복 가능한 신약 효과에 무려 40% 이상 급등했습니다. 미국의 최대 메모리 칩인 제조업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실적 호조로 3.9% 강했고요. 전반적으로 악재와 호조가 뉴스가 상존하는 가운데 전반적으로 지수는 약보합 마감을 했습니다. 다우는 전거래 대비 0.70포인트 조정한 16,818.13을, S&P 500은 0.64% 조정한 1949.98을, 나스닥은 18.32포인트 조정하면서 4350.36을 기록을 했습니다. 업종별로 39개 업종이 상승을 하고 80개 업종이 조정을 보였는데, 다우존스 비철금속이 3.38%, 아멕스 금광업체가 1.6%, 월드 기초산업이 1.38% 강세를 보였고요. 다우존스 30개 종목 가운데 상승이 4개, 하락이 26개였는데 인텔, 유나이티드 헬스그룹, 코카콜라 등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나스닥의 100종목 가운데 상승이 25개, 하락이 73개였는데 매사추세츠주 남보스턴에 위치한 제약기업이죠. 베르텍스 파마슈티컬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낭포성 섬유증 환자 폐기능 회복 가능한 신약 발표에 40% 이상 급등을 했고요. 아이다호주 보이스에 위치한 반도체 기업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실적 호조로 3.97% 강세 마감했습니다. S&P 500 종목 가운데 상승이 106개, 하락이 982개였는데 워싱턴주 롱뷰에 위치한 팀버랜드가 소유한 임업 생산업체 웨어하우스가 3.01% 강세를 보였고 미네소타주 리치필드에 위치한 소매업체 베스트바이가 1.7% 강세 마감했습니다. 자, 이날 뉴욕의 상업거래소에서 서부텍사스 준진료가 89센트 조정하면서 배럴당 106달러 49센트로, 런던 IC 선물시장에서 북해산 브렌트유는 97센트 조정한 배럴당 113달러 68센트로, 금선물 가격은 1달러 상승하면서 온스당 1313달러 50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수요일 국외 증시 일정입니다. 먼저 미국입니다. 제이컵 루 미 재무장관이 상원에서 증언이 있고요. 모기지 은행협회 주간 모기지 신청 건수와 5월 내구재 수주, 1쿼터 국내 총생산 GDP 확정치와 1쿼터 기업 이익 수정치, 6월 마르키트 서비스업 PMI 예비치, 에너지 정보청 주간 석유 재고, 구글이 이날 I/O 개발자 지향 컨퍼런스를 26일 내일까지 샌프란시스코에서 진행을 하는데요. 구글 개발자 날 행사 포맷과 유사하고 이날 스마트워치인 G워치, 아시겠지만 LG전자에서 만들어서 제공하는 거죠. 가 발표 예정입니다. 일본에서 5월 기업 소비자 서비스 물가지수 발표 있고요. 유럽으로 7월 IFK, GfK 소비자 신뢰지수와 6월 CBI 소매 판매량 지수 발표 있습니다. 자, 6월 25일 국내 증시 일정입니다. 6월 소비자 기대지수, 1, 4분기 상장기업 경영 분석과 스마크 엠텍쇼 2014가 코엑스 컨퍼런스 401호에서 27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푸드 서비스 페어 2014가 25일부터 28일까지 코엑스 C홀에서 진행합니다. 자, 주주총회 예정되어 있습니다. 코스닥의 아바텍과 3S, 금호엔티가 있고요. 코스닥의 오리엔트 전공은 증자를, 코스닥의 SETI가 G스마트 글로벌 주식회사로 상호 변경합니다. 잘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전반적으로 장은 좋지만 말씀드린 대로 약간 이제 혼조가 있을 때, 이런 때 항상 말씀드리지만 현금은 강세장에서도 약세장에서도 모두 여유 있는 현금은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살짝 조정이 들어오면 여러분들 좋은 주도주 있죠? 주도주를 그냥 저가에 사겠다라고 생각하시고 다른 사람보다 그냥 한 템포 늦게 들어가겠다 생각하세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시장을 접근하면 마음도 편하고 좋은 종목을 싸게 살 수 있습니다. 자, 6월 25일 수요일 주식시황 마칩니다.